사진 출처, 서울시의 외로움과 고립 문제 해소를 위한 다양한 정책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콜센터 등을 포괄적으로 묘사. 챗 gpt 생성. 서울시가 외로움과 고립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전방위적인 대책을 내놓았다. 내년 사월부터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외로움 전담 콜센터를 포함한 다양한 정책이 시행될 예정이다. 서울시는 이십일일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외로움, 고립은 둔 해소 종합대책을 발표했다. 이 대책에는 예방부터 치유 사회 복귀에 이르는 단계별 관리가 포함되며 이를 위해 오 년간 총 사천오백십삼억 원이 투입된다. 외로움 콜센터 외로움 안녕 백이십 가동. 서울시는 내년 사월 누구나 외로움을 상담할 수 있는 외로움 안녕 백이십을 시작한다. 이는 기존 백이십 다산 콜센터와 연계해 특정 번호를 누르면 전담 상담원이 연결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 상담원은 일 차 상담을 진행한 후 필요한 경우 협력기관과의 연계를 지원한다. 통화가 불편한 시민을 위해 카카오톡 기반 인공지능 에이아이 상담 서비스도 도입한다. 이 온라인 플랫폼은 똑똑 이십사 플랫폼이라는 이름으로 구축되며 온오프라인에서 외로움을 호소하는 시민들에게 접근성을 높일 예정이다. 서울 마음편의점과 고립가구 지원 프로그램 확대. 외로움 해소의 일환으로 서울시는 누구나 방문할 수 있는 소통 공간인 서울 마음편의점을 내년부터 네 곳 시범 운영한다. 이곳에서는 서울라면을 제공하며 시민 간 소통의 장을 마련한다. 또한 기존 정신건강 위험군 중심의 마음 상담 서비스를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확대해 마음 투자 사업을 시행한다. 중장년 일 인 가구를 위한 건강 동행 밥상도 확대되며 고립 가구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생활 밀착형 대책이 마련된다. 편의점과 빨래방 같은 장소를 지원 접점으로 활용하고 배달 애플리케이션의 고립 위험도 확인 코너를 마련해 고독사 예방에 나선다. 지역 교류와 참여를 위한 생활문화 프로그램. 서울시는 시민들의 지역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삼백육십오 서울 챌린지를 진행한다. 생활 프로그램과 서울 대표 축제를 연계해 챌린지 형식으로 운영하며 꾸준히 참여한 시민들에게 한강 캠핑장 이용권 등 인센티브를 제공한다.
또한 도시 녹지 확충과 공공기여 시설 활용으로 다양한 세대가 함께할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을 늘릴 계획이다. 외로움 없는 주간도 매년 운영한다. 외로움 토크 콘서트나 고립 경험을 공유하는 캠페인을 통해 인식 개선과 공감대 형성을 추진한다. 유명 인플루언서가 참여해 시민들을 응원하는 프로그램도 예정돼 있다. 서울시는 이번 종합대책을 통해 단순한 지원을 넘어 예방과 치유, 사회 복귀, 재고립 방지까지 아우르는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이다. 서울시 관계자는 외로움과 고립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라며 외로움 없는 서울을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이 같은 대책이 성공적으로 시행된다면 외로움으로 고통받는 시민들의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 동시에 서울은 포용적이고 따뜻한 도시로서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